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스커트, 거기에 가디건으로 따뜻하고 귀엽고 뭔가 이 가디건 빈티지 감성 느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빈티지입니다. <laughs> 이거 어, 집 근처에 있는 몽마르, 몽마르트에 있는 빈티지 샵에서 제가 샀는데 단추하며 여기 가슴에 이거 포켓 디테일이랑 어깨랑 막 하이넥이랑 너무너무너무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진짜 반해서 샀는데 단추 다 풀어서 자켓처럼 입어도 되고 울 백 퍼센트고 이탈리아 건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제품이래요. 제가 이 빈티지 샵 갔다가 완전 눈 돌아갔는데 이거 빈티지 샵, 어, 어, 이 빈티지 샵 뭐야 쇼핑 갔던 거 그것도 브이로그 곧 올릴게요. 거기에다가 이너에 흰 티셔츠 한 장 껴입고 티셔츠는 위더컬처 제품, 그다음에 스커트는 코스 제품이에요. 운동화는 아디다스 빈티지 티알엑스 제품, 거기에 흰 양말. 모자는 최근에 샀거든요. 데님 모자고 이게 어, 노란 색깔로 이렇게 자수 디테일이 있는, 며칠 전에 커피 먹으러 나갔다가 동네에 이 디스플레이가 너무너무 예쁜 샵이 있는 거여서 내가 왜 저 샵을 그, 그동안 못 봤지? 막 이러면서 막 들어갔어요. 갔다가 모자랑 막 스웨트셔츠랑 막 이것저것 좀 샀는데 제가 안 그래도 좀 모자가 필요하던 상황이었어가지고 좀 사가지고 바로 매치했어요. 이렇게 스커트랑 볼캡 매치하면 귀엽죠? 한국은 지금 파리보다 조금 더 날씨가 따뜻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날씨가 조금 따뜻하길래 가디건을 입은 건데 여기가 되게 추워요, 사실. 그래서 한국은 지금 이렇게 가디건에 이렇게 스커트에 운동화 딱 요거 신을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laughs> 옷 입길 바라면서 전 이제 또 잠깐 <laughs> 산책 겸 쇼핑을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Bye!
Come lie down with me.
Are you talking to anyone else right now?
No, just you. I just want to be with you right now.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어제 좀 많이 걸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오늘은 일정을 그냥 간단하게, 어, 지금 네일이 너무 많이 망가져서 네일샵 갔다가 일단 커피 먹고 그 다음에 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laughs> 그냥 후딱 입었는데 안에는, 어, 빨간 색깔 스트라이프 티셔츠 어, 여기서 지금 파리에서 샀는데 제 브랜드 이름은 까먹었어요. <laughs> 제가 나중에 이런 거 다 하울로 갖고 올게요. 어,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더 프랭키샵 어, 블랙 블레이저 이렇게 입고 밑에는 자라 밴딩 슬랙스 블랙, 그 다음에 어, 척 테일러 크림 컬러 신고 가방은 khaite osa bag 이렇게 들고 어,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레드 스트라이프 포인트 이렇게 깔끔하게 입었는데 얼굴이 오늘 너무 부어가지고 제가 어제 여기 그 아시안마트, 그러니까 한, 한인마트 그런 식재료 파는 데가 있어서 제가 저때 거기 갔다가 라면을 털었거든요. 근데 어제 너무너무 밤에 라면이 먹고 싶어갖고 밤도 아니야, 저녁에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와, 근데 진짜 제가 여기서 아무리 막 파스타며 양식이며 먹어도 진짜 라면 못 따라가는 게 지금 얼굴 부은 거 느껴지세요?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부어가지고 아침에 막 쌍꺼풀이 막 이만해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지금 얼굴이 너무 실망이야. 그래서 사실 모자를 쓰려고 했는데 모자 쓰니까 너무 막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막 막 파리지앵이야 뭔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빨간 스트라이프 때문인지 그래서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벗었는데 쓸까요? 그래서 아무튼 이게 오늘의 룩이고 전 이제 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스트라이프 스커트 어, 코스 제품, 거기에 안에 티셔츠는 위더컬처 화이트 티셔츠, 그다음에 스웨이드 어, 빈티지 자켓 이렇게 걸쳤어요. 그리고 신발은 어, 척 테일러 크림 컬러 어, 신고 가방은 세잔느에서 <laughs> 신발 사고 받은 <laughs> 거기 쇼핑백이에요, 한마디로 요게. 근데 이렇게 청가방을 줘가지고 이렇게 하고 어, 목걸이, 목걸이는 진주 목걸이 하나 했어요. 브랜드 라에 제품이고 어, 요거, 요거 반지도 어, 브랜드 라에 제품이에요. 앞머리가 점점 엄청 자라고 있어서 한국에서 조금 자르고 다듬고 올걸. 그것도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조만간 셀프컷을, 가위를 사다가 셀프컷을 하지 않을까. 앞머리 엄청 길었죠.
Come lay down with
Are you fucking anyone else right now?
me. No, just you. I just want to be with you right now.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실크, 실크인데 이게 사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원피스예요. 실크 원피스인데 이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입고 싶었는데 오늘 스타일링을 하다 보니까 뭔가 <laughs> 오늘 느낌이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냥, 어, 안에 입고 음, 위에는 위더컬처 티셔츠, 반팔 티셔츠 박시한 거, 어, 그냥 요런 느낌, 어, 요렇게 입고, 그다음에 아우터를 또 더 프랭키샵 블레이저 박시한 거, 어, 요거 이렇게 걸쳤어요. 그리고 아, 원래 여기에는 맨다리가 찐 바이브인데 <laughs> 날씨가 쌀쌀해서 지금 안에 스타킹 신고, 그다음에 운동화는 아디다스 빈티지 티알엑스 요거에다가 가방은 어, 사베트, 어, 가방 요렇게 들었어요. 아, 목걸이 진주 목걸이 라에 제품 했고, 반지 이거 <laughs> 프리마켓 방브 벼룩시장 가서 샀어요. 제가 초록색 덕후라서 초록색깔 스톤 반지 어, 십 유로에 샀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고 오늘은, 어, 이렇게 입고, 아, 내 스타킹 너무 깬다. 이거 맨다리인데. 아. 아무튼, 어, 오늘은 이렇게 하고, 어, 나가보겠습니다. 나가려다가, 어, 양말 회색 너무 스타킹 검은색 보인 거 너무 뭔가 아닌 것 같아서 회색 양말로 갈아 신었는데 뭐 거의 보이진 않지만 <laughs> 뭔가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죠?
Come lie down with me. Please.
Oui, oui, bien sûr. Ok, je savais pas si on pouvait prendre, si on devait prendre la bouteille ou pas, parce qu'on n'a pas eu, il n'y a pas les, les boissons, c'est pour ça. Non, c'est bon. Euh, on voudrait juste prendre un verre de doux et un verre de brut. Et on va prendre aussi euh, une caramel beurre salé aussi. Enfin, je dis ça, mais c'est en anglais, mais... <laughs> Merci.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데님의, 어, 나의 사랑 블랙 플랫 슈즈, 어, 에이치앤엠 데님 요거 약간 기장이 길어서 오늘 플랫이 잘 보이게 살짝 roll up 해봤어요. 거기 안에다가 크림 컬러 티셔츠, 어, 위더컬처 제품이고, 아우터는 노티아 제품인데 크롭한 기장인데 약간 어깨 각이 살아있는, 어, 그리고 골드 버튼이 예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걸치고, 그다음에 가방은 사베트 제품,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룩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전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Come lie down with me.
Are you talking to anyone else right now?
No, just you. I just want to be with you right now.